실력이 날마다 <laughs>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경건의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심령 속에 부활의 기쁨이 충만하게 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사랑의 사도가 누군지 아시죠? 사랑의 사도 누굽니까? 예? 요한이죠. 사도 요한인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 가장 사랑받은 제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에 중요한 사역들을 할 때에는 사도 요한을 예수님이 항상 데리고 가셨고, 특히 최후의 만찬 자리에 보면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 품에 이렇게 의지하고 있었던 제자가 사도 요한이었죠. 그러면서 예수님, 누가 예수님을 팔자입니까? 이렇게 묻기까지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 가실 때에도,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요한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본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도 요한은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있었죠. 우레의 아들, 천둥, 우레, 이런 굉장히 그 별명처럼 성격도 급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사랑의 사도가 된 것이죠. 사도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는 항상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성도 간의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기력이 쇠해졌을 때에도 가끔씩 이제 에베소 교회에 가서 설교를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설교할 때면 이제 노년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온화한 표정을 짓고, 그리고 설교 메시지는 주로 이랬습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서로 사랑하십시오. 항상 이런 같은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늘 똑같은 설교만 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성도들이 물었을 때에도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죠. 사도 요한은 제자들 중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또 한편 예수님을 또 많이 사랑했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잘 아는, 특별히 함께 갔던 곳들이 있었잖아요. 성경 기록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제자였습니다. 요한 1서에도, 요한 1서를 또 사랑하는 분들이 많은데 거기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로 난 사람들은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았던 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썼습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요한복음이라는 책을 썼죠. 거기 보면 예수님이 죽음이 가까이 왔을 때, 십자가에 가까이 다가올 때에 요한을 포함한 다른 제자들이 근심에 쌓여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용적으로 보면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이 여러 번 십자가에 대한 예언을 하시고 이제 곧 나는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리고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마 제자들은 근심에 쌓였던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 보면 근심에 쌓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지금은 근심하지만 내가 다시 살아나 부활하여서 너희를 만날 텐데 그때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다. 그 기쁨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그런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후에 제자들에게서 근심은 사라졌습니다. 그들 마음 가운데 오직 주님의 기쁨이 충만하고 그 큰 기쁨에 사로잡혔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갔을 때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의 말을 듣고 그들이 무서움을 갖고 또 한편 큰 기쁨에 사로잡혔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서움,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경외함이겠죠. 경외감을 갖고 큰 기쁨에 사로잡혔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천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축복하시면서 승천하십니다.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본 제자들이 큰 기쁨을 갖게 되고 이 큰 기쁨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들 안에도 이 제자들이 누렸던 그 큰 기쁨, 그 큰 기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큰 기쁨, 그리고 세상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결코 빼앗기지 않을 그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신 후에 승천하셨는데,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는 핍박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제자들 안에는 무엇이 있었죠? 예수님이 주신 큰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쁨이 충만하여서 그 박해와 고난을 다 견딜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누렸고 또 우리가 누려야 할 기쁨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이죠.
요한복음 17장 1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경의 예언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셔서 승천하실 텐데, 승천하는 것은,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예수님의 기쁨, 내 기쁨, 예수님의 기쁨이 그들 안에, 제자들 안에 충만하게 있게 하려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기쁨을 주시려고 하늘로 승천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 그리고 12 제자들, 그리고 500여 이후에 만난 형제들, 그리고 또 바울, 다 예수님을 만났고 그들에게는 큰 기쁨이 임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기쁨이고 예수님이 주신 기쁨이었죠. 그 기쁨을 가지고 그들은 복음을 전했고 환난과 핍박도 그 기쁨으로 견뎌냈고 그리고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 본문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데 그때의 모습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신 후에 초대교회에는 이적과 표적과 기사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다 자신의 물건과 재산과 소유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전에 모이고 그리고 집에 모여서 떡을 떼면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여기도 기쁨이 나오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의 내용과 사도행전에서 보듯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한 성도들에게 있는 주된 감정, 이것은 기쁨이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죠. 주님의 기쁨이었고 주님께서 주신 기쁨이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도 보면 여러분, 초대교회 박해가 시작돼서 제자들이 흩어집니다. 다 흩어졌을 때 이때 빌립도 사마리아 성으로 가게 되는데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역시 표적이 나타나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말씀을 사모해서 빌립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런 기적과 표적, 말씀을 받아들임 속에서 그 성에 기쁨이 임했습니다. 기쁨이 충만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기쁨은 박해도 또 고난도 능히 이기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이 주신 기쁨을 가지고 살도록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는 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도 이 기쁨이 있습니까? 고난을 능히 이겨내고 견디고 그렇게 승리하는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세상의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기쁨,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기쁨, 그리고 내 죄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그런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 속에 살고 있다고 하는 그런 기쁨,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다는 기쁨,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성도들에 대한 이런 사랑의 공동체 이루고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산다고 하는 이런 기쁨, 그리고 고난과 역경도 그 고난과 역경 속에 주저앉고 넘어지고 좌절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에겐 믿음이 있고 예수님이 있어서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다고 하는 그런 기쁨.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에게도 이 부활의 주님이 주신 큰 기쁨이 있고 그 기쁨을 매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일 누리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마태복음 28장의 기록에 보면 그렇게 약속하셨죠. 부활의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매일이 부활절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초대교회 때는 부활절 이후에 성령 강림주일까지 이 기간이 50일이거든요. 40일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고 10일 후에 성령이 강림하십니다. 이 50일 기간 동안 부활 잔치를 했습니다. 50일을 하나의 잔치처럼 큰 기쁨 가운데 보내고 50일 이 7주간의 이 기간을 통째로 하나의 큰 부활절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초대교회 때는 기쁨의 50일이라고 불렀습니다. 기쁨의 50일. 이 기간 동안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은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묵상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기간으로 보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 기쁨의 50일을 지키기 시작한 지는 몇 년 되지 않습니다. 몇몇 교회들이 이 절기를 지켜오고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우리들에게는 좀 낯선 절기의 이름이기도 하죠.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 교회 역사 속에 보면 교회가 탄생한 이후에 특히 한 3세기 요 안에는 교회의 유일한 절기였었고, 대림절, 우리가 지금 잘 지키고 있는 대림절, 성탄 앞두고 있는 4주간의 대림절, 그리고 부활절 앞에 6주간의 사순절, 이런 것보다 더 오래된 절기가 기쁨의 50일입니다.
사순절 6주간의 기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바라보면서 가는 어쩌면 완전한 어둠의 시간이라고 한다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촛불을 6개를 켜고 매주 하나씩 꺼나가면서 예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 어둠의 시간으로 볼 수 있다면, 반면 부활절부터 그리고 성령 강림 주일까지 이 기쁨의 50일은 완전한 빛의 시간입니다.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 주일까지 50일 동안 성도들은 이 부활의 완전한 기쁨과 승리를 누리는 그런 분위기를 계속 지속했습니다. 세계에 흩어진 교회들의 연합된 첫 번째 회의였던 니케아 공의회, AD 325년에 모였는데 300년 이상 지나고 첫 번째 세계 회의가 모인 거죠. 이때 보면 기쁨의 50일 이 기간 동안에는 무릎을 꿇는 것도 공식적으로 금지했습니다. 그만큼 부활의 기쁨을 분명하게 마음에 품고 누리며 사는 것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시간으로 온전하게 보내기 위해서 이 니케아 공의회의 기록에 보면 그때 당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도 금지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쁨의 50일 이 기간 동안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도 또 금식하는 것도 다 금지가 됐었습니다. 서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했죠. 우리 교단이 대한예수장로회 통합 측인데 우리 교단에 총회 한국교회 연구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기쁨의 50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쁨의 50일 절기가 갖는 그 기쁨과 승리의 감정은 오늘 이 시대를 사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도저히 되찾기 어려울 만큼 초대 교인들을 지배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했었다는 거죠. 바로 가까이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었고 그런 제자들이 신앙생활을 쭉 이어왔고 목격했거나 가까이 생생하게 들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때의 그 기쁨과 승리의 감정은 우리가 지금 사실 경험하기는 쉽지는 않겠죠. 그러나 늘 주님 안에서 이 기쁨을 우리도 경험하고 누리고 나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올해 기쁨의 50일의 시작은 언제였을까요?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됐겠죠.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됐고, 그래서 오늘이 교회력으로 보면 기도하면서도 얘기했는데 어떻게 되죠? 부활절, 여러분 주보에 있는 것처럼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부활절 후 첫 번째 주일이 아니라 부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교회력이 이렇게 명명한 것은 예수 부활의 기쁨이 부활절부터 계속 지속돼 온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이 절기의 이름으로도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기쁨과 감사는 부활절 하루로 끝나지 않고 계속돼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의 이 복음을 전하는 일도 우리 삶에서 계속돼야 되죠. 한 번 하는 행사가 아니라 우리의 지속적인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기쁨의 50일 기간 동안 성도들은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고 부활의 증인답게 기뻐하면서 기쁨을 표현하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았고 그것이 사명이라고 여겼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6주간을 보냈는데 이 사순절 기간을 경건하게 보낸 성도는 이제 부활의 기쁨을 간직하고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제 여기 계신 여러분들, 오늘 경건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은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내 신앙을 돌보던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부활의 기쁨이 묻어나는 자리로 변화시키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